서해 피살 유가족들이 직접 나섰습니다. 어, 무례하다 뭐다 이렇게 나오니까요. 어, 서해 피살 공무원 유가족들이 문재인 대통령을 고발했어요. 두 시간 전, 세 시간 전 정도 전에 뉴스로 떴습니다. 그러면서 아니 뭐 무례하다더니 저, 저쩌고 저쩌고 하는데 당신들이 우리 가족한테 무례했어. 가슴에 손을 얹고 반성해라. 정치 공작 운운하고 유신 독재 운운하는데 너희들이 우리한테 또 어떻게 했는데? 멀쩡한 우리 동생 도박쟁이로 만들고 월북 시도한 사람 만들고 니네가 우리한테 어떻게 했는데 니네가 독재를 운운해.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, 지키지 못 않아놓고서 거기다가 엉뚱하게 북한을 옹호해주는 거를 덮어 씌워놓고, 그리고 사람이 그냥 죽었어도 환장을 하는데 바다에서 북한 새끼들이 구조할 수도 있는 사람을 총으로 쏴서 죽였고 그 다음에 시신도 거두지 않고 바다에서 시신을 소각했다고. 여러분 이거 지금요, 저는 환기 좀 해보자는 얘기예요. 환기 좀. 이게 얼마나 진짜 황당한 일인가. 어? 이 사건을 여러분, 우리가 서해 피살 사건, 서해 피살 사건 하면서 문재인이 삐졌네, 뭐 감사원이 어쩌네, 오늘도 감사원이 뭐 문자를 보낸 게 어쩌네, 그런 게 주요 뉴스로 달아지는데, 이건요 여러분 뭐에서부터 잘못됐냐면, 이 사건은요 여러분 사람이 너무 잔인하게 말도 안 되게 죽은 거예요. 이천이십 년대에 이십일 세기에 사람을 총으로 쏴서 바다에서 비무장인 사람을 총으로 쏴서 죽이고 시신도 거두지 않고 바이러스 묻었다고? <laughs> 그게 말이 돼? 기름 끼얹어서 소각을 해버리는 게. 그리고 더욱 황당한 건 그 모든 거를 지켜보고 있었던 국가가 있어. 자국민이 그렇게 당하고 있는 걸 지켜보면서 무전도 대-, 제대로 안 떨고, 야 하지마, 니네 지금 우리 국민 죽였니? 시신 인도해. 그러니까 보세요. 문재인 정부가 안 한 게 뭐냐면, 첫 번째, 감지를 했다며. 사람 한 명 실종이 됐는데 그쪽에서 발견하면 죽이지 마 라는 말도 안 했고, 그 다음에 죽인 다음에도 니네 이, 이, 항의도 안 했어. 니네 사람 죽였니? 니네 사람 죽였지. 항의를 해야죠. 항의도 안 했어. 그 다음에 시신이라도 인, 야, 시신은 인도해줘. 우리 배 갈 테니, 우리 배 하나만 그냥 고, 고무정 하나만 보낼 테니까 그거 엔엘엘 넘어서 갈 테니까 그거 하나만 용인해주라. 인도적 차원에서 자국민의 시신이라도 가져왔어야 되잖아. 죽는 거, 시신 가져오는 거 뭐 했는데? 뭐 했는데? 이게 본질이라고요. 이게 본질이라고. 우리가 지금 궁금해하고 있는 건 니네 왜 그랬는데라는 거예요. 그거에 대한 대-, 이 질문을 한 게 무례하다고?
뭐가 무례한데요? 아니, 문재인 대통령님, 아니 본인이 다 지시 내린 건 아닐 거 아니야. 뭐가 무례한데? 왜 죽음을 방치하고 시신을 유기, 시, 시신을 불태우는 걸, 그거를 왜 방치했는지 우리가 묻는 게 왜 무례한 짓인데. 감사원이 물어보고 기타 등등 하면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사고가 터진 건데.